안녕하세요, 샤로테인데요. 제가 오늘은 태국의 사왕CC로 나와서 라운딩을 할 겁니다. 아침에 도착을 해서 좀 자다가 밥 먹고 지금 나왔어요. 라운딩. 날씨가 흐린데 덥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 일단은 쳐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골반 빼는 연습을 해서 스코어보다는 이 폼과 그 샷에 치중을 두는 샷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촬영을 해서 제가 보려고 합니다. 첫 홀답게 이렇게 험한 데로 왔습니다. 일단 저쪽으로 보내야 되겠네요. 나름 잘 올렸습니다. 온 딱 올렸습니다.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해야 보긴데? <laughs> 아니지, 더블인데? 7번 홀 파4의 홀이고요. 멀지 않은 홀 같습니다. 아, 너무 일찍 일어났다. 빨리 치려고. 채를 놓치게 되네.
약간 top ball이 나왔네. 네.
약간 내리막.
왜 이렇게 힘을 줘서 치냐? 땡겼어. 9번 홀 파5의 홀이고요. 오른쪽으로 살짝 꺾였다가 왼쪽에 그린이 있습니다. I can do it. 잘 맞았어. <laughs> 제가 지금 골반 스윙을 하고 있어가지고 바꾸는데 짧기는 하지만 스윙 느낌은 아주 좋아요. 넘겨보겠습니다. 밀었나봐. 10번 홀 파4의 홀입니다. 되게 멀어 보여요.
샷.
너무 가볍게 완전히 <laughs> 골반을 빼서 샷을 하는데 샷 느낌이 원래 이 드라이브 거리는 좋은데 샷 느낌이 너무 좋아요.
이뻐요.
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맞든지 안 맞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조금 짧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역시 어프로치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냥 바로. 네. 지난번 홀은 드라이브도 너무 시원하게 잘 나갔고 6번 아이언이 잘 맞아가지고 그린 주변까지 갔어요. 이제는 이 골반 빼는 게 익숙해지면 그린에 올리겠죠. 근데 어프로치를 딱 붙여가지고 그냥 파했어요. 제가 원하는 궁극의 샷이 바로 전에 홀에 나왔습니다. 파3인데 더 잘해볼게요. 전지훈련을 왜 해야 되는지 제가 이번에 해서 한국에서 80타 초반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11번 홀 파3 레디 몇이에요? 레디?
레디 100야드.
100야드 90? 오! <laughs> 나이스! 와, 대박! 이런 끝내주는 샷이 나오다니. 좀 짧긴 하지만 오, 완전 샷에 집중하느라고 이렇게 해저드가 있는지도 모르고 nice on 했습니다. 이 정도 롱 거리가 알록달록. 들어간다. <laughs> 와, 골반샷으로 파 행진하고 있습니다. 골반을 더 빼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샷이 너무 좋아요. 진짜 느낌이.
벙커 신경 안 쓰고 직진. 이렇게. 오르막? 네. 아. 벙커 앞에. 아, 우드는 아직 이게 안 되네. <laughs> 처음 온 곳 맞네요. 홀마다 벙커를 들어가. 맨날 벙커야. 진짜 벙커야. 아, 뭐, 잘 나갔네. 이긴다. 와, 대박. 완전 죽여. 어프로치 대박. 쪽 붙였습니다. 아, 이런. 이자가 더 많다. 아, 이길라 그랬는데. 나무 밑에 있다. 맞는 느낌은 되게 좋았는데.
어프로치를 붙였습니다. 남의 홀? 왜 끝에서 이렇게 돌지? 끝까지 못 뿌렸나? 나이스다. <laughs> 힘차게 던져보겠습니다. 의심하지 말고. 와우! <laughs> 와우! 대박. 장난 아님, 장난 아님. 9번 치는 게 맞았어. 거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. 오, 세다. 이렇게 세지 않아도 되는데. 오르막을 7번 UT이 이렇게 기분 좋게 올라가가지고 파3에서 탁 떨어지는 건 처음이에요. 이 골반을 빼가지고 샷을, 이 어깨를 붙여서 샷을 하는데, 주로 이제 치킨, 이걸 붙여서 샷을 하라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걸 붙이는 게 아니라 골반을 빼주니까 자동적으로 붙여져요. 이 팔을 억지로 붙이려니까 안 되는데 이 골반 빼는 게 가장 중요하네요. 골반을 뒤로 빼가지고 스윙할 수 있도록 궤도를 만들어주는 거. 제가 지금 그걸 하고 있는데 샷이 너무 좋아졌어요. 네. 좀 더 돌려야 되는데. 골반샷을 했더니 거리 완전 오버. 한 클럽 작게 잡아야 되겠어요. 느낌이 너무 좋아요.
와, 나이스. 와, 대박. 오. 와, 너무 너무 잘 붙였어요. 앞핀이라서 조금 오버되게 붙일 수밖에 없는데. 나이스 파다. 아. <laughs> 탑에서 쉬지를 않았네. 너무 잘 나가긴 했는데 쉬었다가 내렸어야 되는데. 아씨, 왜 이러지? 백에서 못 쉬었어. 핀을 이렇게 치기 쉽지 않은데 완전 어프로치 붙였습니다. 장난 아니에요. 이거 악어, 악어, 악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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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도마뱀이다, 도마뱀. 악어가 아니라. Oh my God. 골반은 좀 빼는 것 같은데 백이 좀 백에서 한 템포 쉬었다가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조금 다시 틀어줘. 이것도 쉰다. 성당인데 이건 100%?
90 กว่าคน วันเนี้ย
맛있어.
ดีเก้า หกเนาะ
하지만 얼음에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거.
เฉพาะ ตัวเลข
Oh my God. 맛있다.
완전 잘 맞았어. 하나 더 칠라 그랬는데 안 쳐도 됨. 다 좀 하고 지금 식당에 오는데 너무 예쁘네요. 해가 지는 모습이 아프리카 사파리 같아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팍팍!